빛나는 것들은 많아 그 안에 동한이 봐봐. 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올라온 스무 살 위 엔터테인먼트 일 년 육 개월 차 연습생 김동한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좋아하는 것은 영화 보기, 음악 듣기고요. 특기는 합기도입니다. 제이의 아이오아이가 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. 저 김동한을 꼭꼭 투표해 주십시오. 지금까지 만능 재주꾼 김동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당신의 소년에게 투표하라. PRODUCE 원오원. 안녕하세요. 위엔터테인먼트를 응원하는 배우 설인아입니다. 프로듀스 원오원은 첫 방송과 동시에 투표가 바로 진행되니까요. 저희 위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 장대현, 김동한, 조성욱 군에게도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. PRODUCE 원오원 화이팅! 장대현, 김동한, 조성욱 화이팅! 빵!